소각장. 이랑이와 경아가 쓰레기통을 비웁니다.
아니, 지가 공주야? 청소는 누가 하고 싶어서 해? 엄청 고상한 척하잖아. 저런 애들이 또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아요. 솔직히 내가 남자라면 딱 반장이나 너 같은 애랑 사귀겠다.
보경아, 오이랑! 쓰레기를 만들어버리냐? 빨랑 안 들어와?
알았어, 반장. 에휴, 전혀도 저러니 남자가 없지.
근데 너가 남자라면 왜 나 같은 애랑 사겨?
음, 너 착해.
경아가 앞장서서 갑니다.
아니, 지가 무슨 왕이야? 장비 옮기는 걸 누가 하고 싶어해? 카리스마 넘치는 척하잖아. 저런 애들이 또 배우로 잘 뽑혀요. 하, 솔직히 내가 연출이라면 반장이나 딱 너 같은 애 배우로 시키겠다.
장비를 만들어 오냐? 빨랑 갖고 와.
알겠어, 조연출. 가만 보면 쟤도 똑같아.
근데 왜 너가 연출이라면 나 같은 애로 배우를 시켜?
음, 너 연기 잘해.